네, 안녕하십니까. 시애틀 우서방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소개한 세인트 헬렌 National Volcanic Observation Deck을 소개했는데요. 이어서 또 다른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세인트 헬렌의 볼거리를 또 소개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그 맨 마지막 그 Observation Deck, 존스턴 리지 Observation Deck에 가시면 반드시 들어가서 극장에 가서 영화를 보셔야 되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끝나면 커튼이 열리면서 분화구의 정면을 볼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는요, 미국에서는 고속도로에는 그 출구마다 번호가 있습니다. 근데 미국 사람인 경우에는 출구 넘버를 기억하지 못합니다. 한국 분들은 번호에 익숙한 반면에 여기 사람들은 출구를 기억하는 게 아니라 출구에 있는 도로명을 기억을 합니다. 예를 들면 49번 출구에 캐슬락이라는 것을 기억을 합니다. 미국 사람들은. 그러나 우리는 캐슬락을 기억하지 않고 한국 분들은 49번 출구, 그럼 금방 인식할 필요가 있죠. 마찬가지로 고속도로에서 벗어나면 mile post라는 게 나옵니다. 고속도로에는 큰 간판이 있지만 local 도로에서는 오른쪽에, 반드시 오른쪽에, 워싱턴주는 초록색이 주의 심볼이기 때문에 초록색 그 표시에다가 흰 글씨로 표현하였습니다. 그래서 벗어나자마자 1번부터 시작되는데요. 그래서 49번 출구에서부터 존스턴 리치까지 가는 그 출구는 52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mile post는 하나당 평균 1마일입니다. 그러니까 52번이라는 건 뭐냐면 출구로부터 약 52마일이 된다는 뜻이죠. 그걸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그래야만 서로 길을 잃었거나 아니면 따라오는 차가 있을 때 나는 몇 번 mile post에 있다고 얘기하면 금방 찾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는 그 지형이 복잡하기 때문에 mile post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요, 시애틀에서 150마일 더 내려가면 출구가 I-5 South 출구 21번, 그러니까 워싱턴주에 21번으로 들어가면 이제 우드랜드 exit입니다. 들어가서 좌회전해서 약 39마일 가면 Ape Cave라고 나옵니다. 우리말로 하면 원숭이 동굴이죠. 원숭이 동굴. 거기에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요. 그 화산이 폭발하면서 용암으로 인해서 용암이 뚫고 들어가서 자연적이 만들어진 그 동굴인데요. 동굴에 들어갈 때 이제 그 철제 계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갈 때 한 20m까지는 그 동굴에 들어가면서 그 바깥에 있는 그 빛이 들어와서 보이는데요. 20m 이상 지나가서 한 50m가 되면 완전히 깜깜 절벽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기 갈 때는 헤드랜턴을 가져가야 됩니다. 헤드램프. 우리가 흔히 쓰는 그 핸드폰에 가지고는 이 핸드폰의 라이트 가지고는 잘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반드시 헤드랜턴을 가져가서 보셔야 되고요. 그걸 보게 되면 천장에 아주 조그만 벌레들이 볼 수가 있고요. 완전히 이 암흑이 뭔지, 껌껌한 게 무엇인지, 그야말로 블랙아웃, 깜깜한 게 뭔지를 우리가 실감할 수가 있고요. 거기를 보신 후에 다시 나와서 가던 길로 계속 가게 되면 라바 캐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용암이, 화산이 터지면서 용암으로 해서 만들어진 계곡, 그러니까 라바 캐년이 나옵니다. 거기까지 또 한 8마일을 가게 되면 라바 캐년을 볼 수가 있고요. 그 용암이 자연의 힘이 얼마나 위대하고 그 경이롭고 얼마나 또 무서운지, 한편으로는 무서운 건지를 우리가 실감할 수가 있습니다. 라바 캐년에 가서요. 그 다음에 라바 캐년에서 나와갖고요. 다시 90번 도로를 타고 다시 25번 타고 가게 되면 그 화산이 폭발하면서 수많은 침엽수들이 화산 폭발로 인해서 만들어진 호수에 쌓여있는 엄청난 규모의 그 침엽수들이 거기에 쌓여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지옥의 현장을 여러분이 직접 볼 수가 있고요. 시간이 되면 거기 내려가서 약 한 2마일에서 3마일, 그 코스가 다양하게 있는데요. 2마일, 3마일 내려가면 그 화산 폭발 당시에 자연적으로 생긴 웅덩이, 호수에 쌓여있는 엄청난 침엽수의 그야말로 시체들, 그야말로 화산을 폭발해서 나와진 그 지옥의 현장. 그래서 우리 시애틀에서는요, 헬렌산 equal hell, 예, 지옥이라고 <laughs> 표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옥의 현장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거기가 바로 어디냐면 Windy Ridge라고 하는 곳입니다. Windy Ridge. 예. 그래서 거기를 보시고요. 그 길로 계속해서 가게 되면 12번 도로를 따라서 지난번에 소개했던 마운트 레이니어 내셔널 파크로 연결되는 도로가 있습니다. 이렇게 할 경우에 시애틀에서 출발할 경우에요.
여름에만 가능한데요. 아침 5시 출발할 경우 충분하게 볼 때 밤 12시 이전에는 못 들어옵니다. 그 정도로 깁니다. 그래서 흔히들 미국은요, 타주에서 오거나 아니면 특히 한국에서 오신 분들한테 도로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뭐냐면 얼마나 가야 됩니까? 라고 할 때 저희가 대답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laughs> 여기가 2시간이고요. 저기는 4시간. 좀 멀어요. 그러면 8시간입니다. 근데 이 헬렌이야말로 좀 멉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소개한 그 세인트 헬렌 준국립공원을 갈 경우 우드랜드를 통해서 그 원숭이 동굴과 라바 캐년 그리고 Windy Ridge를 가고 레이니어를 들려서 올 경우에는 거의 12시간에서 14시간을 운전해서 가고 보고 쉬고 하는 장소까지. 그렇다고 해서 1박 2일로 하기는 또 너무 그렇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숙소가 중간에 어중간하기 때문에. 그래서 굳이 1박 2일을 할 경우에는 세인트 헬렌을 돌아와서 레이니어 마운틴 근처에 산장을 예약해서 거기서 그 다음날 레이니어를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1박 2일로 갈 경우에는 지옥과 천당을 구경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인트 헬렌 equal 헬렌, 헬, 그 다음에 마운트 레이니어의 파라다이스, 천당. 그래서 지옥과 천당을 1박 2일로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한국에도 또 1박 2일 프로그램이 있죠. 재밌는 프로그램인데, 그래서 이 워싱턴주에 올 경우에 세인트 헬렌과 마운트 레이니어를 1박 2일로 할 경우, 다시 말씀드리면 헬, 헬렌, 헬, 지옥의 현장과 레니어의 파라다이스, 천당을 동시에 볼 수 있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억하실 것은요, 그 mile post를 기억하시고요. 초록색 간판에 약 120cm 정도 되는 높이의 초록색의 번호가 써 있습니다. 그래서 mile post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반드시 방문자 센터에 가서 이 지도를 받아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출발하기 전에 핸드폰이나 컴퓨터로 그날의 로드 컨디션이나 기후, 아니면 방문자에 가서 센터에 가서 구경 확인하시고 출발하시고요. 그 다음에 가능하면 충분한 간식거리, 음료수를 준비해서 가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헬기 투어가 있습니다. 헬리콥터 투어가 있는데요. 지난번에 소개했던 그 헬렌 그 캐슬락에서 올라가는 방문자 센터 중에서 세 번째 만나는 그 그 방문자 센터에 가면 헬리콥터 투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헬리콥터 투어를 하시는 경우에 헬리콥터를 타고 분화구를 한 바퀴 돌 수가 있고요. 여기는 화산 폭발 당시에 456m가 날아갔기 때문에 그 규모를 따지면요, 서울에 사시는 분, 우리 그 북한산 국립공원, 쉽게 말하면 이제 백운대, 인수봉, 도봉산이 한꺼번에 다 날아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엄청난 규모입니다. 그 엄청난 규모가 날아갔고요. 현재 그 원래 그 폭발 전의 높이가 3174m였는데요. 현재 높이는 2718m입니다. 그래서 엄청난 규모의 산이 한꺼번에 날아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요. 예, 오늘은 세인트 헬렌을 소개했고요. 다음번에는 이제 워싱턴주에서 가장 북쪽에 있는 노스 캐스케이트 국립공원을 소개하겠습니다. 비교적 많이 안 알려져 있지만 등산하시는 분들의 메카, 특히 암벽 등반이나 빙벽 등반을 좋아하시는 분들의 가장 좋아하는 노스 캐스케이트 내셔널 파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서방이었습니다. 다음 편에 만나요.